안녕하세요 여러분, 은결 ASMR입니다. 퇴근하느라 지치고, 회의하느라 지치고, 회식하느라 지치고, 또 공부하느라 지치고, 취업 준비하느라 지치고, 또 조별 과제에 지친 여러분들, 집에 들어왔는데 화장 지우기 너무 귀찮잖아요. 여러 가지로 지치고 힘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화장을 지워드릴게요. 저를 믿고 여기 한번 누워봐요. 깔끔하게 Cleansing을 해드릴게요. 화장을 지우기에 앞서서 아무렇게나 풀어 헤쳐진 이 머리들을 잠깐 정리해야겠어요. 화장품 같은 게 묻으면 안 되니까 머리를 묶고 머릿결 굉장히 좋으시네요. 부러운데요? 머리를 묶고 두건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꽉 묶은 건 아닐까 모르겠네요. 아프면 바로바로 말씀해주세요.
이제 좀 편하세요? 아, 세수를 하지 않고 바로 지우고 침대로 들어가실 수 있게 제가 스킨케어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립하고 아이 메이크업은 따로 깔끔하게 지워야 되니까 화장솜에 이렇게 붙여서 눈에는 먼저 이렇게 마스카라 같은 것들을 불려놓으면 지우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막 빡빡 문지르지 않아도 지워지니까 이렇게 눈에는 하나를 올려놓고 입술 먼저 지우도록 할게요. 안 차가우시죠? 다음에 눈썹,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 화장과 마스카라를 지워드릴게요. 눈에 들어가도 따갑지 않는 되게 순한 메이크업 리무버로 지우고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눈에 들어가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따가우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밖에 굉장히 시끄럽죠? 제가 맨날 이게 너무 시끄러워서 영상을 많이 못 만들었어요. 계속 너무 시끄러워서. 눈과 입술을 다 지웠으면 베이스 메이크업을 지워볼게요. Cleansing 크림으로 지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연지곤지 찍듯이 Cleansing 크림을 바르고 목까지 깨끗이 Cleansing 해드릴게요. 콧볼이랑 턱끝도 세심하게 지워주지 않으면 뾰루지가 생길 수 있으니까 깨끗이 깨끗이 지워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 되셨으면 미용 휴지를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닦아내 드릴게요. 자, 화장은 모두 지워졌고요. 이번에는 스펀지로 얼굴을 한번 닦아내도록 할게요.
아이고, 제가 잠깐 흘렸네. 차갑진 않으시죠? 자, 다 스펀지로 깨끗하게 뭐 크림 잔여물이나 나머지 메이크업 잔여물들을 닦아냈고요. 다시 한번 미용 티슈로 물을 좀 닦아줄게요. 자, 이제 티슈로 얼굴을 닦아도 약간 살색기 잔여물이 하나도 닦여 나오지 않아요. 제대로 Cleansing이 잘 된 것 같아요. 아, 요즘 겨울이라 건조한데 얼굴이 많이 땡기시죠? 바로 스킨케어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촉촉한 계열의 스킨을 먼저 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리면서 흡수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문지르면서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바르는 게 흡수에도 도움이 된대요. 많이 바르는 것보단 내가 바르는 게 제대로 흡수가 잘 되고 있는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몇 가지를 바르지 않더라도 이렇게 스킨을 모두 흡수시켜준 이후에는 아이크림을 발라드릴게요. 눈가 주름은 소중하니깐요. 조금 콩알만큼 이렇게 눈가랑 팔자주름 부분에 발라줍니다. 똑같이 톡톡톡톡 흡수시켜주면서 발라드릴게요. 이렇게 바르면 피부 트러블도 많이 줄어든대요. 제가 오늘 이렇게 스킨케어를 해드릴 테니까 다른 날이랑 내일 일어났을 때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화장이 잘 먹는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걸요?
로션이랑 수분크림을 먼저 바르고 나서 아이크림을 바르는 것보다 그냥 저는 아이크림을 먼저 바르는 게 좀 더 눈가라던가 그런 데가 흡수를 더 잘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우선 제가 하는 거랑 똑같이 먼저 아이크림을 발랐어요. 이건 뭐 다음에 직접 하실 때는 또 순서를 원래 본인 하시는 대로 바꿔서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오늘 그 다음은 모이스트 에멀전 로션입니다. 얘도 이렇게 톡톡톡톡 흡수시키면서 아프면 강도를 조금 약하게 해서 흡수시켜 드릴 거니까 말씀해 주세요. 제가 사는 곳 주변이 번화가라서 그런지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잡음이 안 들어가려면 새벽 2시, 3시 이럴 때 영상을 찍어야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본업이 따로 있고 이런 거 ASMR은 취미로만 하는 거니까 제가 그때까지 막 기다렸다가 영상을 찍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영상은 못 찍었었어요.
자, 로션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분크림. 저는 이거는 히말라야 수분크림인데 좀 제형이 무겁기는 한데 정말 가을 겨울에는 최고예요. 발라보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톡톡톡톡 톡톡톡톡 약간 경락 마사지하는 기분이 들으실 거예요. 그만큼 얼굴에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붓기가 빠지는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바르니까 스킨케어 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내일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얼굴을 보면 그 생각이 싹 사라지실 거예요. 자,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립밤을 한번 바를까요? 자, 스킨케어가 모두 끝났습니다. 좀 스킨케어까지 하느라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많이 졸리시죠? 이제 이대로 슝 침대로 들어가서 꿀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들 잘 자요. 안녕.